제가 이번 주 도전할 다이어트는 바로 일일 일식입니다. 아니, 물론 제가 일일 일식을 하면서 뭘 엄청 먹겠다는 건 아니에요. 일단 회사를 다니니까 아마 점심 한 끼를 먹을 것 같고, 주말에는 공복 시간을 한 이십 시간은 유지하는 걸로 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과연 일일 일식을 하면 얼마나 살이 빠지고 몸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, 그리고 얼마나 맛있는 걸 먹게. 맛있는 거는 많이 안 먹을게요. 그럼 일일 일식 다이어트 시작! 맛있게 드세요. 근데 일일 일식이라고 너무 정신 놓고 먹으면 좀 그러니까
일로 와.
밥 반이랑 집 나간 인성이 돌아오고 있어요. 아, 오늘 다이어트 한 이래로 진짜 제일 약간 그렇다고 엄청 배부르다는 건 아니야. 보는 눈이 많아서. 아, 아까, 아, 근데 아침에 됐을 때 오십팔 점 오였는데 어디서 영 점 이 킬로그램가 찐 거야? 물도 안 마셨는데. 미쳤나. 아, 사실 뭘 먹어도 되는데 약간 짜장면 이런 것만 아니면 될 것 같지 않아? 어?
그렇게 따지면 다 되는 거 아니야?
아니. 아니. 오늘부터 운동 특훈이 들어가야겠어요.
근데 전
오십팔 점 삼 킬로그램입니다. 저녁 외식 때문에 지금 점심을 굶고 있는 거라 참아야 돼요. 아니, 제가 어제 점심 고기 먹고 왔거든요? 근데 찍은 영상 보니까 거의 눈 돌아가서 먹더라고. <laughs> 이거 찍지도 않고. 진짜 지금 반성 중이야. 이것도 진짜 그냥 다 지금 뜯어 먹어버렸어. 진짜 입 터졌어요. 방송 오늘로 정리되겠는데? 오늘 진심으로 진짜 이것만 생각하고 버팀. 오십팔 점 일. 우와, 여기 맛있는 거다. 오늘 토요일이고 제 남자친구 생일이라서 족발을 먹으러 갑니다. 족발은 일단 뭐다? 삶은 고기. 뭐다? 살 안 찜.
살이 왜 안 쪄요? 개만 개만 찌지.
오늘의 일일 일식은 족발! 어, 김 모락모락 나. 솔직히 족발 먹으니까 술 생각이 좀 진하게 나긴 하네요.
너무 맛있어, 솔직히. 헐, 뭐지? 일일식 대체 뭐지? 저녁에 친구가 오기로 해가지고 약간 그 친구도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서 다이어트에 맞는 좀 음식을 준비를 미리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거의 배고라 미칠 것 같지만 잘 참고 어쨌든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 할 요리는 당근 라페예요. 자취생한테 채칼은 없습니다. 오늘 제가 만든 두부면 샐러드, 그리고 이거는 당근 라페를 올려가지고 토스트 만들었고, 이거는 닭가슴 샐러드 미니 단호박 찜스. 만족하시나요?
아, 최고예요.
<laughs> 드세요!
음, 되게 맛있다.
약간
좀 상큼해.
잘 됐네. 야, 너무 맛있다.
왜 이렇게 맛있어?
<laughs> 내가 만들어놓고 맛있대.
이거 너가 다 한 거야?
너 점심 뭐 먹었어?
나 점심에 <laughs> 김밥이랑 떡볶이. 음! 아니, 다이어트 한다고 말해놓고서는 조금 먹어야 된다고 하.
오늘의 몸무게는 오십팔 점 일 킬로그램입니다. 오늘 일일 일식은 뭘 먹으러 갈지 고민입니다. 원래 서브웨이 먹으려고 했는데 아, 나오니까 다른 거 먹고 싶네. 허니오트 주시는데 혹시 속 파주실 수 있어요? 내일부터는 또 이제 이렇게 자유롭게 메뉴 고르는 일도 없고. 여기 사람 많은데 저 혼자 밥 먹는데 이렇게 찍고 있어요. 무엇? 저 유튜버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? 이번 주도 일일 일식 다이어트 끝났습니다. 우! 제가 일주일 동안 일일 일식을 해보고 아침에 인바디를 재봤거든요. 어, 몸무게는 원래 오십팔 점 사에서 오십팔 점 삼으로 영 점 일 킬로그램가 줄었습니다. 대신 근육량이 한 영 점 사 킬로그램 정도 늘었고 체지방량이 영 점 구 킬로그램 정도 줄어서 조금 더 몸에 좀 긍정적인 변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어, 팔은 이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사 센티미터로 일 센티미터가 줄었고, 그리고 허벅지는 오십 센티미터에서 사십구 점 오 센티미터로 조금 어, 변화가 있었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는 아침에 일어나거나 좀 공복이 오래 유지될 때 몸이 되게 가벼운 느낌이 나서 되게 좋았고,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한 끼 식사를 든든하게 하니까 하루를 생활할 수 있는 에너지나 또 운동할 수 있는 힘이 생기더라고요. 또 하나 시작하기 전에 알아두시면 좋을 게 다음날 공복 시간이 너무 힘들거든요. 근데 그 공복 시간 때 약간 그냥 따뜻한 물 마시거나 좀 잘 참아주면은 건강해지는 게 좀 느껴져서 좋았습니다. 그래서 제가 다음에 해야 할 식단은 바로 곤약 다이어트입니다. 근데 유튜브나 이런 데 곤약 다이어트 치면은 막 곤약 다이어트 또 하지 말라는 사람이 그렇게 많거든요. 곤약식품이 굉장히 잘 나와 있잖아요. 그래서 이 곤약을 먹고 살이 얼마나 빠지는지 일주일 동안 곤약 다이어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번 주도 다이어트 끝!